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aroma oil 좋아하세요? 저는 아로마 오일을 진짜 좋아해요. <laughs> 가짜가 아니라 진짜로 aroma oil, 향수도 좋아하긴 하는데 향수보다는 아로마 오일을 더 자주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좀 더 부담감이 없달까요? 그래서 또 aroma oil 사 모은 게 꽤 되는데요. 오늘은 그 아로마 오일을 가지고 제가 즐겨 쓰는 스킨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근데 너무 쉬워서 사실 알고 나면 뭐야 애게 이걸 뭘 이럴 수도 있는데, 근데 진짜 괜찮아요. 너무 쉽고 간단하고 또 자기한테 맞는 걸 계속 찾아가면서 재밌게 해볼 수도 있어요. 물론 시중에 파는 스킨 중에도 좋아하는 게 꽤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할 때도 있고, 거기다가 내가 좋아하는 향을 한두 방울 섞어서 사용할 때도 있고, 아니면 지금처럼 베이스가 되는 워터를 사서 내가 좋아하는 아로마 오일을 넣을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 한번 일단 아로마 오일에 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짜란! 요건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아로마 오일들이에요. 그래도 꽤 많죠. <laughs> 네롤리라는 향. 네롤리는 제가 이 향을 맡는 걸 제일 좋아해요. 네롤리는 뭐에 좋냐면 항우울제, 그리고 진정제 작용을 한다고 책에서 봤어요. 꽃향기잖아요. 근데 뭔가 너무 진하지도 않아서 계속 맡고 싶어져요. 진하지 않아서 딱 맡으면 코 안으로 향이 확 들어오는 게 아니라 맡으려고 집중을 해야 저 안에서 그 다음에 집중한 후 2, 3초 있다가 이 향이 들어오는 거 있죠. <laughs> 그래서 질리지가 않는 꽃향기. 제가 이렇게 자주 쓰는 것들은 여기다 놓고 가끔씩 가지고 다니기도 하는데요. 패촐리는 이거는 피부 미용에 되게 좋다고 해서 사용을 하기 시작했는데 별로 사실 처음에는 향이 강하지가 않아서 이게 향이 나는 건가 했거든요. 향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거는 향이 없는 무향에 가까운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더라고요.
뭔가 조금 더 그 이파리 향 같은 게 나고 기분 좋은 이파리 향? 이파리들도 좀 안 좋은 향 있거든요. 뭐 그 그린 향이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여러분. 뭐 정말 무슨 이런 것도 있었어요. 이름이 무슨 개노루 오줌? 뭐 이런 이파리도 있잖아요. 그 향이 난다고 해서. 근데 이 patchouli는 좀 정말로 기분 좋은 이파리 향이 나요. 그 다음에 또 제가 좋아하는 거는 많은 게 있지만 이건 지금 거의 정말 10분의 1 남아있어요. Hawaiian sandalwood. 이게 방금 뭐 이런 다른 오일들에 비해서 정말 조그맣죠? 가격은 3배거든요. 이건 거의 한 10만 원 정도 되나? 이 5mm에? 추출하기가 어려운 오일일수록 가격이 비싸지고 추출하기가 쉬운 오일일수록 가격이 싸져요. 그래서 뭐 로즈마리나 바질, 오렌지, 레몬 이런 거는 누가 봐도 크고 많고 추출하려면 많을 것 같잖아요. 그런 오일들은 조금 가격대가 저렴하고요. 이런 류의 우드 이런 계열들은 추출하기가 조금 어렵고 그러니까 이런 계열들의 향수, aroma oil들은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이거는 제가 정말 그래서 스킨에 꼭, 꼭 넣어요. 그 Hawaiian sandalwood. 그리고 이거는 이탈리아에서 사왔던 건데 이탈리아에 가면 이 aroma oil 가게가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부러웠어요. 우리는 막 aroma oil을 파는 데가 aroma oil 가게가 이렇게 많진 않잖아요. 상점이 있는 것도 아니고 거긴 상점이 있어서 이렇게 뭐 약사처럼 뭐 했을 거냐. 제가 하루는 감기에 너무 걸려서 감기에 좋은 코가 뻥 뚫리는 혹은 목이 가라앉는 이런 aroma oil을 좀 추천받고 싶다고 했었는데 그 약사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약방에서 aroma oil도 팔았는데 약사분께서 레몬그라스 중에 식용이 가능한 걸 추천해 주셔가지고 따뜻한 물에 레몬그라스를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매일 하루에 3번 정도 드셔라. 그러면 목이 좀 가라앉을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제가 그 되게 환절기에 그 이탈리아에 혼자 머물면서 막 춥고 외롭고 막 이랬는데 그 레몬그라스 향이 저를 굉장히 따뜻하게 위로해 줬었거든요. 그래서 매일 그 목이 조금 안 좋을 때마다 aroma oil 레몬그라스를 한두 방울 첨가한 그 따뜻한 물을 마시면서 그 향과 그 보낸 시간이 아직까지 저에게 굉장한 추억으로 남아있어요. 그때 그 요가 retreat에 가서 그 aroma oil을 향을 맡고 목은 잠겨있지만 그랬던. 아무튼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밀라노에 친구를 만나러 갔는데 거기에 막 aroma oil 가게가 막 너무 많아가지고 막 들어가서 막 이것도 물어보고 저것도 물어보고 막 샀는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좀 지워졌어요. 오래돼가지고 뭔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사실은 여기는 이제 베르가모트라고 써있으니까 아주 베르가못이구나 알겠는데 이탈리아어로 써있으니까 맨날 막 사전 찾아보고 <laughs> 그리고 썼어요. 친구가 또 막 보내주고 그래가지고 이 베르가못은 뭐 다 아시지만 너무 향긋하잖아요. 기분이 좋아지고 뭔가 사과향, 사과를 막 깎았을 때 사과를 이렇게 막 깎았어. 코에 한번 짱 올 때 있죠. 그런 느낌도 들고. 그래서 중요한 건 지금 우리가 오늘 만들어 볼 스킨이에요. 이렇게 공병을 준비하세요. 공병을 가능하면 햇빛에 보호를 받을 수 있는 병을 준비하시고요. 아로마 오일은 생각보다도 굉장히 농축된 거라서 강력하기도 하지만 또 연약하기도 하거든요. 그만큼 많이 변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꼭 이렇게 색깔이 보호가 되어 있는 공병을 사용해 주시고 또 소독을 해주세요. 그리고 가능하면 플라스틱이나 화학물질이 들어간 병을 사용하진 않는 게 좋아요. 오히려 알루미늄 이런 것처럼 이런 거나 유리병 이런 거는 조금 더 안전하다고 들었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소독약을 탕탕 해서 말려주시면 돼요. 저는 지금 방금 여기 있던 스킨을 제가 다 썼어요. 보통 이렇게 하고 또 소독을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방금 전에 다 쓴 거니까 또 소독을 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laughs> 이번엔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로즈워터, 어떤 분들은 여기 알코올을 좀 첨가하기도 하고 정제수를 첨가하기도 해요. 근데 저는 겨울에 이런 환절기에 굉장히 건조한 타입이라 여름엔 안 그러는데 겨울엔 좀 건조해요. 그래서 이 로즈워터를 100% 첨가합니다. 이 병에 aroma oil이 들어갈 자리를 빼놓고 그냥 부어주세요.
제가 막 친구들한테 이런 걸 만들어줬는데 그 후로 너무 만들어달라 그래가지고 인기가 너무 좋아서 야 그거 너 또 언제 만들어? 또 그 향을 또 맡고 싶어. 야 네가 만들어. 너가 사서 하면 되잖아. 또 네가 만들어줘야 돼. 자꾸 저한테. 자, 그래서 전 지금 요만큼을 채웠어요. 보이시죠? 위에 짱짱짱 거의 다 채웠어요. 아로마 오일은 정말 다 몇 방울만 넣는 거잖아요. 그래서 많이 첨가하진 않아요. 거의 워터를 더 많이 넣고 aroma oil 들어갈 자리 조금만 남겨놓으시면 돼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하와이안 sandalwood를 나와라. 그 다음에 이 patchouli를 또 넣어볼게요. Hawaiian sandalwood랑 patchouli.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를 뭘 넣을까가 이제 관건이에요. 아직도 고민이 돼요. <laughs> 여기다가 뭘 넣으면 좋을까? 이 제가 좋아한다고 처음에 얘기했던 neroli를 넣을 수도 있고, 일랑일랑을 넣어보려고 합니다. 일랑, 일랑일랑. 일랑일랑, patchouli, Hawaiian sandalwood 이렇게 세 개를 넣었어요. 저는 일랑일랑 향이 되게 좋아하진 않는데 진짜 약하게 썼을 때 그 고급스러움이 있는 것 같아요. 전 세 방울만 넣을게요. 다 만들었어요. 여기에는 지금 보존제가 1도 안 들어갔잖아요. 정말 빨리 쓰시면 좋고 그래도 한 2, 3주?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소량으로 만들어서 쓰면 좋은데 이거 얼굴에만 쓰는 게 아니죠. 얼굴에 안 써도 돼요. 뭐 온몸에 다 쓰셔도 되고 전 머리에도 쓰고요. 두피 이런데 그냥 수분이니까. 그 다음에 샤워하고 나와서 온몸에 항상 쓰기 전에 이렇게 흔들어주세요. 아, 너무 좋다. 이게 <laughs> 로즈 워터에 aroma oil 3개가 딱 들어갔잖아요. 아주 소량이지만 좀 소량만 쓰는 게 좋아요. 그래야 너무 강하게 피부에 오지 않으니까. 그래서 온몸에 이렇게 뿌려도 되고 샤워하고 나서 그냥 그 향만 맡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앞에다가 이렇게 뿌려주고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너무 간단해서 사실 제가 지금 뭘 하려고 하나 그런 생각이 들지도 모르지만 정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꼭 가르쳐드리고 싶었어요. 함께해요. 로즈워터, patchouli 5방울, 하와이안 sandalwood 3방울, 일랑일랑 3방울. 후회 안 하실걸요? 한 번 더. 하나. SABUJAK 자급자족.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